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천 시민방송 김태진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제이 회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가 다가오는 삼월 십삼일 날 실시됨에 따라서 제가 조합장 후보님들만 모아서 이렇게 릴레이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계준 소흘농협 조합장 후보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김계준 소흘농협 조합장 후보님이 나와 계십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네, 요즘 근황은 어떠십니까? 예, 제일 열심히 다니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제일 열심히 못 다니고 있고요.
어, 제일 열심히 다니신다고 지금 이렇게 소문이 많이 났습니다.
아니, 예, 예, 건강은 좋습니다.
건강은, 음, 어쨌든 저 우리 다가오는 삼월 십삼일 날 조합장 그 선거로 인해서 굉장히 지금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계시죠?
예, 감사합니다.
맞죠?
예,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자, 여러분들 잠시 이렇게 너무 이렇게 우리 후보님이 얼어 계셔서 제가 농담 좀 해봤습니다.
예,
자, 제가 이제 한 네 가지 정도 질문을 할 텐데요.
예.
여기서 우리 조합원들에게 정확하게 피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네. 이번에 출마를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예.
음, 어떤, 어떻게 해서 결심을 하게 됐나요?
저는 농업, 농촌, 농협 발전을 위해 농민운동을 이십 년 동안 이렇게 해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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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십 년.
농민의 권익을 위해서 운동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음,
우리 농업이 성공하려면은 농협이 개혁이 되어야 합니다.
네.
그래야만이 한국 농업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모든 학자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우리 농협 규정의 목적에 보면은 우리 농민들의 이렇게 생산 교육과 또 자재 지원과 또 유통을 통해서 우리 농가 소득을 증대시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농협 설립 목적에 제가 준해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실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인데요.
예.
이번 선거가 몇 번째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지난번에도 출마를 했다라고 들었는데.
지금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아, 세 번째.
예.
어, 그렇다면 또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 거의 뭐 세 번째면은 십이 년인데. 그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거의 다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그, 예를 들어서 지금 돌아가는 현황이라든지 그런 처해져 있는 그런 상황 같은 걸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후보자님 자신만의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예, 농민운동을 한 이십 년 이렇게 했고, 실제 농업을 현재도 포천시에서 시설 채소 농업을 예, 약 삼십 년 가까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농민의 심정을 또 우리 조합원님의 심정을 예, 농심으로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저는 이 농업, 농촌, 농협 발전시키기 위해서 예, 우리 소흘농협 오십팔 년의 역사가 있는데, 예, 그 중에서 제가 최초로 협동 농축협 조합관리사 자격증을 최초로 이렇게 취득을 했고요.
음,
또 농협대학교 협동조합 경영과를 정식으로 이렇게 졸업을 했습니다. 협동조합의 그 모든 경영들을 잘해서 우리 조합원님들에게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농업 경영을 잘할 수 있는 그런 학문을 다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제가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어느 후보분에게도 공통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조합원들에게 하실 말씀이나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 어떤, 그, 어떻게, 어떤 거가 있나요?
우리 소흘농협 조합원님들에게 제가 꼭 하고 싶은 이야기는 조합의 주인은 조합원이라는 그런 주인의식을 분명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에, 그동안에는 보면은 학연, 지연, 혈연을 따져가지고 에, 무조건 이렇게 에, 찍어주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러한 것들을 다 떠나서 우리 소흘 농협이 발전하려면은 그야말로 능력 있고 일 잘할 사람을 예, 뽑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예, 어떤 향후의 선거라든가 어떤 총동문회 회장 뽑는 그러한 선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조합원님들께서 명심해 주시고, 예, 능력이시 그동안에 우리 조합원님들을 예, 권익을 위해서 누가 가장 많은 일을 해왔는가를 보고 또 앞으로 예, 누가 능력 있게 일을 잘할 것인가를 보고 예, 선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예. 오늘 이렇게 지금 저희 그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희 시민방송 스튜디오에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셔서 인터뷰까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예.
며칠 이제 한 달 남짓 남았죠?
예, 약 사십 일 남았습니다.
사십 일?
예.
네, 열심히 이렇게 발품 팔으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예.
자, 지금까지 김계준 소흘농협 조합장 후보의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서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천 시민방송 김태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